아들아, 네가 태어나던 날 온 로데론이 네 이름을 속삭였단다. 아서스. 내 아들아, 정의의 수호자로 자란 네가 얼마나 자랑스럽는지 아느냐? 명심하거라. 우리 가문은 늘 힘과 지혜로 왕국을 다스렸음을. 또한 네가 그 강한 힘을 신중하게 사용하리라 믿고 있음을. 하지만 아들아, 진정한 승리란 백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란다. 기억하거라. 나의 시대가 끝나는 그날, 너는 왕이 되리라.
도네를 물려받는 중입니다. 아버지.
컴퓨존한테 스폰 받았지. 도네를 물려받았다. 두두두두두 현 시간부로 우리는 도네를 물려받았다.
얼어붙다. 아, 호일 붙은 왕좌.
생각보다 고퀄인데, 히읗 히읗.
트윕이 굶주린다. 너무나 고퀄이네요. 너무 고퀄입니다. 아이 씨발 뭐야 이거. 잠시만요 여러분, 좀만 기다리십시오. 아 근데 지금 밖에 거실 엄마 있는데, 아 지금. 아.
아, 완전, 완전 개 벌레 쳐다보듯이 보네요. 밖에 나가니까 아예 사람 취급을 안 해줍니다. 여러분, 크로마키 살 돈이 없어서 그 A4 용지 초록 색깔 사서 그거 5시간 동안 만들고 코스프레 만드는데 3분 걸렸습니다. 아, 정말 사람 할 짓이 아닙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릴까요? 크로마키 처리 5만 얼마인데 A4 용지 아!
야, 다, 코스프레 각 한숨 그만 쉬어. 듣기 싫어 죽겠네.
아이고. 자, 그럼 여러분 이제 저는 가보겠습니다. 자, 코스프레 이거 하는 것만 해도 저는 4시간 준비했는데 4시간 방송했다 생각합니다. 내일 보자. 근데 진짜 여러분 거짓말 안 치고 지금 이 머릿결이 여기 닿는 것만으로도 지금 여드름이 하나 났어. 아, 정말 여기 여드름이 한 개 났는데 정말 피부가 썩어 들어가는 것 같아. 아, 모르고 뭐 오버워치를 들어갈 뻔했네. <laughs> 아직 제 생일 누가 축하했는지 안 봤습니다. 자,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누가 날 축하해줬을까? 아이고, 라이트 사이드님께서 파인트 아이스크림을 이런 거 보낼 거면 보내지 말자. 아, 지렸고. 자, 그거 말고, 아, 제 친구한테, 그 영등포 친구한테 한 명 왔네요. 자, 두 명. 아! 어, 뭐야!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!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상빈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축하 축하.
와, 미친 거 아니야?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. 아하, 이거 나중에 진짜 무슨 뭐 다 칼빵 맞을 일 있나, 이. 아하, 뭐야! 에? 아, 주민민님한테서 연락이 왔네?
では皆さんよろしいかしら。はーい。3、はい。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私からあなたへと。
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살아 계신가요? 아, 뭐야, 이 개 씹덕은.
これは僕からの プレゼントだ。
아, 잠시만.
沈黙執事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、この先輩。今日は特別な笑顔に会える日、その瞬間に願いは叶うんだ。出会えたこと、それこそ最高。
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와, 씨발, 뭐야, 이거! 와, 이거 전화번호 나가면 안 되는데. 아, 이영영님 1,500원 감사드립니다. 다른 스트리머들 봐봐.
응.
그냥 받으면 인사하고 끝이야.
응.
어? 그냥 씨발 뭐야. 뭐 이상한 짝대기 막대기 들어가지고 뭐 띠리링 하면서 내 마음에 100점 이거 하고 끝이라고. 아, 이런 거 하지마 제발.
뭔 개좆 같은 소리야.
아, 제발 제발 저런 거 좀 보내지 마.
Let it go, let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